네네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, 한예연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고 저 바비컬 새로 런칭하는 거 축하 멘트 해주세요.
네. 시각장애자 같지 않지?
<laughs>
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한혜연입니다. 아, 바비컬 론칭 너무 축하드리고요. 저는 정말 완벽한 서포터스로 열심히 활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촬영한 거 되게 많은데 그 제품 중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제품 있으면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네. 제품이요? 저 일단 관심 있는 게 제가, 어, 머리를 항상 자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나면 커팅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긴 가발들, 통가발이든 뭐 부분 가발이든 저는 긴 가발을 일단은 탐내고 있어요.
그러면은 요즘 겨울에 어울리는 긴 머리라던가 그런데 어울리는 스타일 같은 거는 어떤 건지 말씀해 주세요.
네. 일단은 어떤 옷이든 그 헤어스타일을 연출하는 그 본인이 이제 모델이 되는 거니까 attitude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일단은 뭐 머리가 이제 가발은 이제 짧은 가발도 있지만 일단 긴 가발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 긴 가발을 연출할 때는 약간 이렇게 뭔가 코트 안이나 아우터 안에다 머리를 넣어서 오히려 밖으로 빼서 연출하는 게 아니라 좀 넣어가지고 좀 더 멋스럽게 스타일리시하게 약간 이렇게 살짝 나오듯이 연출하는 게 진짜 굉장히 세련돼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는 재킷을 어깨 걸치기도 하고 입지 않고 그 스타일링을 스스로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약간 그런 룩으로 연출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 이제 바비컬 잘 되라고 파이팅!
네. 네.
<laughs> 응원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.
네, 바비컬 대박이나 나라. 됐죠?
네.